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160호 커버스토리 그 선을 넘는 퀴어들 작성을 맡은 학원부이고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는 김명우.
저는 최영락입니다.
저는 홍서현입니다. 네.
아니 이렇게 안 그려도 돼. 그냥 막 이렇게 그려도 돼.
진짜?
<laughs> 내 얼굴 아니야.
이마에다 이렇게 말좀 놓쳐봐라.
어? <laughs> 네가 얘기한 거다?
그리기 앞서서 작품 소개. 어떤 작품 그리실 건가요?
약간 그 20세기 추상표현주의
추상표현.
그쪽으로.
추상표현이요?
네.
어떤 작품 하실 거예요?
저는 꽃 그리려고요.
꽃이요.
봄이니까.
터치래.
재밌네요.
재밌지?
재밌습니다.
재밌다 이거.
무서운데? 오! 잘했는데?
잘했어?
이거 나 괜찮은데 여기?
이거는?
아니시.
퀴어라는 이야기를 커버 아이템으로 선정한 거는 예전에 그 퀴어 이야기는 그냥 동성애 이야기, 그것도 되게 자극적으로만 소비가 됐었잖아요. 그냥 홍석천 씨, 하리수 씨를 중심으로. 근데 그게 아니라 조금은 더 달라지고 있고 더 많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이거를 조금 더 정제하고 정확하게 전달해주고 싶었던 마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이야기를 하면서.
같았는데요. 1번 설명.
네, 저 1번부터 설명드리자면 제 제목이 성소수자 N인 N색이라고 해서 최대한 다양한 분들의 다양한 성적 지향과 다양한 성 정체성을 가진 분들의 이야기를 그냥 듣고 그걸 최대한 많이 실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특히나 asexual 무성애자라던가 agender라던가 genderqueer, 다양한 genderqueer 분들은 이걸 커밍아웃 하면서 이게 뭔지를 설명하고 상대방이 납득하고 그런 과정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지리하잖아요. 그래서 많이 이야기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의 이야기를 조금 많이 실으려고 노력했고 저도 인터뷰를 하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쓴 커버 2번 기사는요. 제목이 안전하지 않은 사회 속 안전한 대학이라는 제목이에요. 사실 대학이 어느 정도 양면성, 성소수자 운동에 있어서 양면성을 가진 공간이라고 봤어요. 몰래 대자보를 찍거나 현수막을 찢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런 양면적인 모습이 왜 나타났는가, 왜 대학은 이런 양면적이고 혹은 모순적인 공간이 될 수밖에 없었는가라는 문제의식에서 출발했는데, 그 이유를 저는 약간 사회에서 찾아봤어요. 대학 바깥 사회에서 찾아봤는데, 그 이유는 사회에서 나타났던 어떤 모습들, 예를 들어 퀴어 퍼레이드 맞은편에서 동성애 반대 집회가 이루어진다든지 그런 모습들이 대학에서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인데요. 그 이유를 찾는 데 있어서 교육제도도 살펴보고 법도 살펴보고 또 유튜브라든지 여러 미디어에서 성소수자분들이 본인들 이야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세 가지 측면을 한번 다각도로 살펴보면서 왜 사회에 이런, 사회도 그렇고 대학도 그렇고 왜 이렇게 양면적인 공간이 되고 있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3번 기사를 썼는데요. 변희수 하사랑 숙명여대 합격생 A씨가 공교롭게 되게 절묘한 타이밍에 거의 같은 시기에 나오셨잖아요. 변희수 하사가 1월 22일 날 이제 육군이 강제전역 조치한 거에 대해서 항의하시면서 이제 기자회견을 여시고, 그렇게 해서 논의가 막 이루어지다가 이제 1월 말에 A씨가 이제 숙명여대에서 트랜스젠더 합격생이 나왔다. 그게 사실 저는 이 사건이 터졌을 때 이 두 가지 사건을 나중에 한번 엮어서 다시 돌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변희수 하사는 군대, 되게 남성적인 공간이라고 여겨지는 곳에서 나오셨고, 그 다음에 A씨는 여대라는 공간에서 나오셨잖아요. 그래서 되게 성별에 대해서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당연하게 여겨오고 있었나를 좀 보여주신 것 같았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기사를 쓰기 시작했고, 결국은 이제 이거는 그런 개인에 대한 혐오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공간을 다시 사유해야 할 문제다. 그래서 좀 공간을 매개체로 우리가 과연 다양한 성 정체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과 어떻게 공존을 할 수 있는지, 어떻게 이 공간을 새롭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썼습니다.
취재 중 얼굴이 붉어졌던 경험이 있나요? 다들 있으셨나요?
저는 사실 기자수첩에도 썼는데, 제가 이번에 조각보라는 트랜스젠더 인권단체에 인터뷰를 한번 갔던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 분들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취재할 때 보통 언론에서 파란색, 분홍색, 그리고 그 중간 경계에 애매하게 생긴 사람을 딱 놓고 항상 그런 사진을 자료에 싣는다. 근데 그건 되게 성별의 어떤 구분을 그냥 해체하는, 흐트러뜨리는 존재로만 소비를 하고, 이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보려고 하지 않는다? 라는 말을 해주신 적이 있는데 제가 거기서 되게 진짜 엄청 부끄러움을 느꼈거든요. 저조차 이 기사를 쓰면서 트랜스젠더의 존재를 애초에 보려고 하지 않고 그냥 이들을 아 그래 이들을 통해서 성별 이분법의 범주가 그 기준이 흔들리기 시작했어 라고만 저 스스로 해석을 했던 게 저는 좀 많이 부끄러웠어요.
저도 얼굴이 붉어졌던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눈시울이 붉어졌던 그런 경험을 얘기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성소수자 부모 모임이라는 단체의 활동가 두 분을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퀴어 문화 축제에서 성소수자 부모 모임 주도로 어떤 free hug 행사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free hug를 하시면 보통 당사자분들, 청소년 성소수자분들이 많이 오셔서 안기고 많이 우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인터뷰 끝나고 바로 유튜브에 들어가서 그 free hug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봤는데 1분, 2분 남짓한 짧은 영상이었는데 되게 어떤 감동이라 해야 되나? 그 인터뷰를 직접 듣고 그분들 모습을 보고 또 영상에서 free hug 하면서 같이 우시는 모습을 보니까 되게 어떤 가슴에 찡한 게 와 닿더라고요. 왜 이렇게 서로 울어야 하는가, 이런 현실이 너무 좀 슬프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제 기사에도 나오지만 앞으로 교육의 중요성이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지금 이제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도 언젠가 부모 세대가 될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교육을 좀 잘 받으면 성소수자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으면 그런 울음은 이제 멈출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초안 드리겠습니다.
네.
읽으시고 들어주셔도 돼요.
왕 성소수자를 위해 주의가 필요한 행동이나 말, 고정관념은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거는 제가 제일 당사자를 인터뷰를 해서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제일 뭔가 뜨악하고 충격 받았던 거는 에이섹슈얼 분들 인터뷰할 때였는데, 뭔가 되게 연애하는 걸 당연한 걸로 받아들여서 연애를 못하면 뭔가 좀 이상하다거나 적어도 왜 안 하지? 이런 것도 있죠. 그냥 내 주변엔 없겠지? 그런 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제가 취재를 하면서 이제 A씨 입학에 반대 성명문을 냈던 단체들 자보를 좀 많이 봤어요. 근데 거기를 보면 다 A씨를 남자로 보시고 이미 자기 스스로가 여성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미 법적으로 여성으로 성별 정정도 마치신 분인데, 그러니까 자기는 트랜스 여성이라고 정체화를 하시는 분인데 여전히 너는 생물학적으로 남자야. 근데 너 남잔데 왜 여대에 들어오려고 해? 그게 전 좀 마음이 되게 아팠거든요.
트랜스젠더 분들은 특히 성별 불쾌감으로 어쨌든 자신의 몸을 인지하는 방식과 자기의 몸의 불일치 때문에 힘듦을 겪는 분들이신데 여전히 그런 몸의 특질에 입각해서 계속 그분들을 정체화하려고 하는 게 저는 그걸 좀 조심해야 하지 않나?
네, 두 번째 질문은 뭘까요? 성소수자 차별 없는 희망찬 미래를 위해 필요한 것은? 가장 먼저 바뀌어야 할 것? 영락님부터 말씀하실래요?
네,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제 기사 커버 2번에서 다뤄보려고 했는데요. 문화가 먼저 바뀌어야 될까? 아니면 법제도가 먼저 바뀌어야 될까? 이런 우선순위를 뭐에 둬야 될까? 이런 질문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좀 기억에 남는 말씀은 이제는 법제도가 응답할 때가 되지 않았냐라는 말씀이었어요. 우리가 끊임없이 여기서 소리를 외쳐왔고 우리가 이런 점에 있어서 차별을 받고 너무너무 불편하다라는 걸 계속 제도권에 말해왔는데 이제는 좀 법제도가 제도권이 응답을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무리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거든요. 모든 인터뷰한테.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 이 얘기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이게 표현의 자유라는 미명 아래 되게 혐오 발언, 차별적인 것, 질병이라는 치료해야 한다는 그런 얘기가 좀 노골적으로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막으려면 이렇게 법제화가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나서야 이제 또 인식도 발맞춰서 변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취재 중 만난 성소수자 단체를 소개해 주시고 인터뷰하면서 느낀 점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영락의 질문인 것 같아.
네.
저부터 <laughs> 얘기를 하자면 사실 인터뷰를 기획하면서 그리고 실제로 인터뷰를 하면서 많은 성소수자 단체 분들을 만났는데요. 그래도 여기서 좀 지금 기억에 남는 단체가 있다면 청소년 성소수자 위기지원센터 띵동이라는 곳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 띵동이라는 단체는 실제로 학교나 아니면 공립 청소년 쉼터 같은 데에서 제도권 밖으로 뛰쳐나온 그런 청소년 성소수자들에게 쉼터가 되어주고자 하는 그런 단체인 것 같아요. 이태원이나 이런 거리에 나가서도 그 청소년들을 상대로 상담이라든지 어떤 캠페인을 진행한다고 하세요. 버스킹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성소수자 문제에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말에 대해서 최근에 그 더민주당 윤호중 사무총장님이 성소수자 문제는 소모적이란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덧붙일 말이 있으신가요?
저는 할 말이 있는데 사회적 합의라는 말이 일단 되게 좋은 말 같잖아요. 민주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뭔가 건설적인 토론을 통해서 합의를 도출해서 우린 더 앞으로 나아간다. 근데 사회적 합의라는 말이 언제 주로 쓰이냐면 소수자 얘기, 소수자 문제에서 아, 사회적 합의 안 됐으니까 이건 안 돼 하면서 약간 억제하는 단어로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합의라는 말이 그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쓰이지 않았으면 좋겠고 합의가 안 된 상황이라면 더더욱 그래서 우리가 논의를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트랜스젠더, 젠더 퀴어에 대해서 최근 3월 31일이 트랜스젠더 가시화의 날이었다고 하네요.
음.
서현님이 하실 말씀 많을 것 같은데 먼저 하실래요?
저 먼저요?
네.
네. 제가 기사 제일 마지막 부분에 조각보 단체 준우님 쿼트를 말씀을 전부 실었거든요. 저는 그 말이 정말 너무 와닿았어서 트랜스젠더들이 비가시화됐다는 말이 그냥 눈에 안 보인다는 말이 아니다. 그들을 밀어내는 시선이 있다는 거고 그것이 트랜스젠더 혐오다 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트랜스젠더가 진짜로 가시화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과연 어떤 시선들을 고쳐 나가야 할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트랜스젠더들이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어떻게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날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그냥 트랜스젠더 가시화의 날 3월 31일 우리 트랜스젠더를 한번 봅시다. 약간 이렇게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따로 같이 네네.
따로. 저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되게 다양한 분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으니까 너무너무 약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기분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지면의 한계상 제가 인터뷰를 많이 땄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그걸 다 편집하는 과정에서 이 얘기는 너무 싣고 싶은데, 그래서 이번에 이래 없이 유례 없이 8페이지 분량의 <laughs> 기사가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지 못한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죄송하기도 하고, 온전히 제가 그 뜻을 다 인터뷰이 분들의 맥락이나 이야기한 의도를 잘 살린 건지 아쉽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기사에 싣지는 못했는데 우리 사회에서 왜 이렇게 성별 정보를 요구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들었었어요. 예를 들어서 핸드폰 바꾸러 갈 때나 아니면 어디 홈페이지 회원가입할 때, 그럴 때는 성별이 왜 필요하지?
성별이라는 그 구분이 엄청 사회에 만연하지 않나? 너무 공기처럼 진짜 스며들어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다시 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인터뷰를 가서 이제 얘기를 잘 하고 마지막 즈음에 이제 마무리 말씀해주세요 했는데 이제 본인이 트랜스젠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 속에서 든 생각이 아, 트랜스젠더셨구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드는 저를 보고 아, 왜 나 놀라지? 이런 생각이 또 한편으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분을 특정 성으로 고정해 놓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스스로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네.
이게 또 저희가 손발을 커버로 찍었는데 <laughs> 누구의 손발이냐면 말씀하실래요, 본인이?
제 손과 <laughs> 제 손과 제 발입니다. 일단 내지 커버부터 말씀드리면, 그래서 그 선을 실제로 넘어가는 거를 찍고 싶었어요. 저희가 원래 이 사진을 외지 커버로 쓰려고 처음에는 그래서 세로로 계속 사진을 찍었는데 그 세로로 찍으니까 계속 뭔가 애매하고 그러다가 결국 이 맨 처음 구도 보려고 찍은 사진을 딱 봤는데 어? 이거 내지 커버 넣어보자 해서 넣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내지 커버가 됐고, 이제 우리는 좀 더 퀴어들이 목소리를 내는, 더 여기 앞에 더 나서는 그런 거를 좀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무지개 <laughs> 제가 일일이 칠해가지고 이렇게 딱 찍었습니다.
주먹. 네, 이 주먹입니다. 이게 원래는 사진이 있었거든요. 이런 사진을 저희가 발견하고 이게 너무 이쁘다. 100달러? 100달러? 아무튼 비싸가지고 저희가 찍었는데 더 훨씬 잘 나온 것 같아요. 조명도 이쁘고.
지면으로 보면 더 예쁩니다.
네, 맞아요. 서울대저널 160호가 발간이 됐습니다. 그래서
와우. 와우.
학생회관을 비롯한 학교 곳곳에 배포될 예정이고요. 또 온라인으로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서울대저널 홈페이지랑 서울대저널 지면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대면 강의가 지속되고 있어서 학교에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집에서라도 꼭 저희의 어떤 노력이 담긴 결과물들 읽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인스타 계정을 이번에 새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인스타에도 종종 B컷 사진들 이런 것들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시면 좀 재밌지 않을까. 독자분들이 우리가 이게 되게 서울대저널이 어려운 단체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전혀 아닙니다. 네.
쉽죠? 쉬워요.
<laughs>
쉬운 단체.
쉽죠? 뭐 어떻게 보면 네.
쉬운 단체.
그럴 수 있지.
그럼요.
많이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네. 많이 해주세요.
페이스북 좋아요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유튜브도 좋아해주세요. <laughs> 학원부 커버팀이고요. 저는 학원부장 김명우라고 합니다.
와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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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뭐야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원래 이랬지. 원래 이런 거지.
원래 이래, 원래 이래, 원래 이렇고 어떻게 하면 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지. 원래 이렇게 많이.
뭐야, 명우 꽃이야?
아니야, 꽃 아니야. 추상표현주의 잭슨 폴록.
봐봐. 나 이쪽 보고 싶어.
<laughs> 웃지 마. 야, 너는 봐봐. <laughs> 이리 봐봐. 이거.
그냥 나는.
웃지 마. 왜 우리 내 미술 세계 모욕해?
영락이가 착하네.
죄송.
내가 스케치북이야.
아, 말하지 마. 작품.
얼굴이 붉어졌던 경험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할게요. 뭐라 해야 되냐.
영락 자의식 자제해.
<laughs> 자식좀 이만큼이었어.
알겠습니다.
내가 나한테 말해주세.
다시 받으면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뭐야, 너무 연출.
네. 네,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 다시 해야 돼. 아니 저렇게 웃고 있는데.
다시 해야 돼.
<laughs> 김영우.
잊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페이스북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있어?
이걸 넣어야 돼, 이거. 이런 자연스러운 모습.